자, SK이터닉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진짜 주식을 알려주는 채널 주식박사 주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SK이터닉스가 지금 4월 달부터 계속해서 상승 구간 잘 만들어주고 있다가 지금 7월 달에는 어때요? 한번 크게 눌리더니 지금 한 달 내내 지루한 행보를 좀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자리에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인지 좀 걱정된다 생각하시는 분들 일부 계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단계에서 우리가 걱정할 단계가 아니다. 저는 이미 지금 4월 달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물량들은 계속해서 매집은 들어왔는데 지금 주가가 조정받는 가운데서 어때요? 일체 지금 매도가 나간 흔적이 확인되고 있질 않습니다. 거래량 지금 확 죽은 모습인데 결국에 물량들을 다 쓸어 모았기 때문에 매집을 했기 때문에 지금 거래되는 물량이 없어서 지금 일시적인 조정을 받는 것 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해서는 어때요? 주가는 자연스럽게 다시 더 큰 상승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금 정확하게 최근에 거래량이 터졌던 이 양봉 캔들, 이 상한가 캔들의 몸통을 그대로 지지해주면서 반등을 만들어주는 모습들이 실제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늦어도 이번 주 혹은 8월달 사이에 다시 상단 매물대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돌파에 성공하면 어때요? 이때부터는 주가가 다시 매물을 크게 장악한 포인트가 완성되기 때문에 더 크게 상승 구간을 이어나갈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진다. 적어도 우리가 이 후속 상승을 먹기 위해서라도 지금은 어때요? 계속해서 종목들 홀딩 하시면서 최대한 바닥 구간 매물대 왔을 때에는 여기서 우리가 물량들을 더 잡아가셔야 된다. 역전의 매수 포인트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목표 구간 우리가 어디까지 볼 수 있을지 제가 이런 내용들까지 한 번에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결국에 이 상승 과정에서 발생했던 요 거래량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나 6월 달에 신고가 만들어주면서 터졌던 이 상한가 캔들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도 이 포인트를 제가 강조드리면서 이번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여기서 물량들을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많이 빠지더라도 어때요? 이 바닥 매물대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 만들어줄 것이고, 최종적으로 상단 매물대 돌파를 시도할 건데 돌파를 실패하면 한 번 더 조정을 받은 다음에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뭐 하루 전에 올려드린 것도 아니고 제가 제목 내에서도 가격 외에서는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가격 외에서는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없다. 이 가격에서 매수 기회 줄 때 반드시 물량들 잡아가라고 제가 분명히 강조드리면서, 이때 영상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7월 22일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 정확하게 바닥 구간을 지지해주고 지금 반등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지난주 금요일에 윗꼬리를 달렸지만은 계속해서 지금 상단 매물대 건드려주면서 매물대 돌파를 시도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만약에 여러분들 상단 매물대 지금 정확하게 28,000원 정도가 되거든요. 28,000원까지 양봉으로 마감이 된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이 돌파 시점에서는 한 번 더 물량을 적극적으로 잡아가셔야 된다. 결국 제가 이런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거래 크게 터진 매집봉이 나올 때마다 제가 다이아몬드 캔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여기서 집중해야 된다라고 제가 표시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 이렇게 물량들을 매집한 매집 캔들이 발생하면은 제가 이렇게 매집봉 캔들의 몸통 내에서 박스를 치라고 말씀드려요. 이렇게 박스를 쳐보시면은 주가의 흐름이 바로 보이십니다. 이렇게 주가가 밑으로 매물대 내로 빠질 때에는 절대로 우리가 물량들을 잡지 않는 상황인데, 매물대 반대로 돌파했을 때 어때요? 한번 돌파를 해주니까 다시 밑으로 빠지더라도 매물대를 그대로 지지를 해주면서 천천히 상승 구간을 이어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더라도 지금 정확하게 과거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다 이렇게 한번 주가가 크게 빠진 다음에 반등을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돌파해주는 매집봉 캔들 만들어주면은 우리가 여기서 마찬가지로 또 매물대를 체크한 다음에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구간 혹은 돌파가 나왔을 때 다시 주가가 빠지고 지지를 받는 구간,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만 물량들 잡아가시면은 정말 단기간 안에 수익 구간을 주는 이런 반등 포인트를 우리가 실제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물량들을 매집하는 구간을 어디서 만들어지고 매물대 자리가 어딘지를 반드시 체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결국에 이터닉스도 지금 다시 한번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구간이 지금 대놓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최대한 매물대 바닥 왔을 때 천천히 물량들 모아 가시고, 매물대 돌파했을 때에는 더 적극적으로 물량들 모아 가시고, 우리가 이렇게만 준비하시면은 이번 반등 구간 저는 쉽게 수익 구간까지 챙겨갈 수 있다. 좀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당분간 여러분들 이렇게 내용들 잡아드리면서 방향성 잃지 않게 도와드릴 거니까 아직까지 영상 보시면서 구독 안 누르셨다 하시면은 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채널 지금 구독자 24,000명부터 시작해가지고 구독자 10만 명까지 굉장히 좀 채널을 좀 키우면서 제가 시간 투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영상 시청하시면서 눌러주시는 구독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고, 물론 저 역시도 그냥 맨입으로 구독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정보들 제가 함께 좀 챙겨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6월 달에도 저희 영상 보시고 구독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이번에 SK이터닉스 중요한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함께 물량들 모아갑시다. 제가 대응 문자까지 챙겨드린 바가 있는데 이거 조금만 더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리자면은 정확하게 6월 10일 날짜로 어때요? 이번에 SK이터닉스 현 시점 전고점 돌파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오늘부터는 상승 랠리 이어가는 구간이다. 정확하게 22,200원 가격대 내에서 공략해봅시다. 제가 오전 9시 51분경에 보내드린 문자 있는 거 바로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6월 10일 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 요거 좀 차트에서 다시 보시자면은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매물대 돌파 한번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눌림목 구간 만들고 또 매물대 돌파하는 요런 자리에서 우리가 물량들 잡아갔고, 물량들 잡아가니까 어때요? 단기간 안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상한가 한번 달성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물량들 1차 매도 실현한 다음에 다시 지금 매물대 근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물량들 모아가시면서 이제는 2차 상승 노리고 있는 그런 단계라는 거죠. 지금 자리가 굉장히 지금 좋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매수 못하신 분들, 전 지금이라도 좀 함께 좀 매수에 동참하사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번에 좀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제가 상단 연락처를 살짝 공개를 해드렸는데 5646-8354입니다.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하신 다음에 구독하셨다라고 이렇게 구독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정확한 대응 전략, 어떤 식으로 우리가 물량들 잡아갈지도 타점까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특히나 지금 이터닉스처럼 주가가 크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여러 어려운 시장에서 도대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막막했다, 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함께 저희 구독자분들 매도까지 할 수 있도록 매도도 마찬가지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앞으로 올라가는 영상들 좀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전략까지 함께 체크하시면은 이번에 만들어지는 반등 구간 좀 쉽게 수익 구간까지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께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단기 스윙 종목까지 제가 함께 챙겨드린다는 거 다들 이전 영상 보셔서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7월 달에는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냐, 지금 보다시피 SGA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단기간에 주가가 좀 굉장히 크게 올라간 상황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올라간 게 아니라 분명히 6월 달에 거래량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면서 매집봉을 만들었고 이 매집봉에서 형성된 매물대를 차례차례로 돌파해주면서 급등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중간중간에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구간에서 매수 타점까지 두 번 이상 나와줬는데 제가 여러분들 어때요? 6월 달에 매수 못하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7월 초에 한 번 더 제가 잡아가자라고 분명히 영상 내에서 강조드렸고 제가 대응 문자도 함께 챙겨드린 거 확인해 좀 드릴 텐데, 자, 지금 보다시피 제가 7월 7일자 영상 보시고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면서 이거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7월 8일 화요일에 관심 종목 SGA 말씀드리면서 현 시점 전고점 매물대 돌파에 성공했다. 오늘부터는 상승 관리 이어갈 테니까 우리가 어때요? 460원 가격대 내에서 공략해봅시다. 제가 반드시 집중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오후 1시 17분경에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린 거 다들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7월 8일 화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 요거까지 같이 보시자면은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확하게 지금 매물대 돌파한 시점이 7월 7일부터 7월 8일 사이였다. 우리가 이때 매수한 거죠. 조정 받았을 때 매수를 들어갔고 7월 8일 매수 들어가니까 어때요? 요 며칠 사이에 점상까지 갔다가 이제 점상은 풀렸지만은 그래도 지금 2,000원부터 지금 2,400원까지 지금 바닥부터 시작해서 5배가 넘는 상승률을 만든 상황이다. 지금 대부분 물량들 이제 많이 정리해서 이제 비중이 별로 없긴 한데, 자, 그래도 우리가 지금 2주도 안 되는 그런 시점에서 엄청난 상승률을 보였다 보니까 제가 앞으로 이런 종목들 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 달에 못 먹어도 이런 종목들 뭐 한 종목씩만 먹어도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여러분들 기존에 갖고 계시는 수익 종목들 물론 계속해서 끌고 가시겠지만은 남은 예수금 그냥 놀리지 마시고 요렇게 장기적으로 물량들 매집하고 올라가는 종목들 딱 2주만이라도 들고 가 보셔라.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한 종목씩이라도 좀 함께 따라오시면서 좀 매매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상단의 연락처 전부 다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 5646-8354예요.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 스타일 그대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을지, 어떻게 물량들을 매수하고 결과적으로 매도는 어떻게 할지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주는 이런 수익 종목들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시고 좀 함께 매매해서 성장하고 저도 마찬가지로 구독자 늘려가면서 채널 함께 성장하는 이런 성장하는 관계로 좀 발전해 나갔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들 제가 스윙 종목은 한 달에 많이 나가면은 뭐 세 종목 정도 나가는데 이 세 종목 중에서 두 개 정도만이라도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은 쉽게 우리가 수익 구간 누적시킬 수 있다 보니까 한 1주에서 2주 정도 우리가 짧게 들고 가는 이런 수익 종목들 함께 매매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상담 구간 연락처 제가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니까 제 연락처 주박사라고 저장해 두시고 제가 보내드린 이런 대응 문자 체크하시면서 한 번씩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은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